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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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에스케이 와이번스 신인선수 입단식 행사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스케이 와이번스 손타운 단, 손차훈 단장님의 인사 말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팬, 팀워크, 가족, 선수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이 팬들 그리고 우리 선수단의 팀워크를 지키는 일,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끔, 그리고 자랑이 될 수 있게끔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동일선상입니다. 이젠 들어왔을 때 뭐 일 차 지명, 일 라운드 여러 분들이 있겠지만 전 선수단, 그러니까 케이비오 리그에 있는 모든 선수단이 이제 동일선상입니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오늘 여기에서 느끼시게 될 이런 모든 것들, 그런 거 항상 마음에 간직해 주셨으면 하기 바라겠습니다. 선수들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최대한 역량을 끌어낼 수 있는 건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들, 아버님들 저희 믿어주시고 선수들 저희 믿으면 됩니다. 우리 이 선수들 잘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차훈 단장님께서 또 귀한 말씀해 주셨고요. 이거연 선수, 박시후 선수, 양선율 선수, 석호준 선수, 최우 선수 순으로 서주시고요. 네, 먼저 오원석 선수, 자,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선수 한 선수 우리 단장님께서 모자를 씌워줄 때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고요. 성 선수 앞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재성 선수도 진심으로 우리 에스케이의 구성원이 된 걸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길지석 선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이거연 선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 박시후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양선율 선수 앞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 제가 경기장에서 보면서도 아, 전, 전율이 느껴졌던 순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 방금 영상으로 보셨던 우리 하재훈 선수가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요. 하재훈 선수 모시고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시즌 활약했던 영상 보셨어요? 어떠세요? 좀 보셨는데.
어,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선수들이 다 저런 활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프로 왔기 때문에 저 말고 여기 있는 선수들이 앞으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이제 이 자리에 계셨는데 지금은 멘토가 되어서 또 다시 이곳에 오셨어요. 그것도 느낌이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제가 작년에는 이 자리에서 신인 신분으로 있었는데 여기서 올라와 있으니까 어, 참 다들 잘생겼네요.
네. <laughs> 어, 다 잘생겼죠. 그리고 어, 가족분들에게 혹시 하재훈 선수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좀 있을까요?
이게 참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애가 둘이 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계속 뒤에서 응원만 해줄 수도 없는 거고 조언을 해주면 또 잔소리를 들을까 봐 또 걱정이실 텐데 그냥 에스케이 왔으니까 팀에 맡겨놓고 풀어주시면은 여기서 팀에서 좋은 코치들 그리고 감독님 한 명 한 명 다 케어해드리니까 그거 믿으시고 기다리시면 언젠간 좋은 날이 오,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오늘 멘토로 자리하신 만큼 우리 후배, 우리 신인 선수분들에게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에 왔으니까 행동도 좀 본보기가 돼야 될 것이고, 음, 그래도 공인인데, 음, 밖에서도 사고 안 치고 말 한마디라도 좀 잘하고 생각해서, 어, 인터뷰도 많이 할 건데, 어, 그런 것들도 중요하니까 뭐 운동이 다가 아니니까 야구장 밖에서도, 어, 사람으로서, 음, 본보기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행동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하재훈 선수와 함께하는 시간은 저희가 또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해주신 우리 하재훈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각오를 영상으로 저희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집에서 이야기를 들으셨을 수도 있고, 하지만은 또 이곳에서는 우리 선수분들이 어떤 각오를 가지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 다 같이 한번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저를 정말 잘 챙겨주시고 부모님 자신보다 저를 더 많이 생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말보단 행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야구하면서 힘든 일도 많고 정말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 그냥 옆에서 정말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서 편하게 살아가실 수 있게 제가 효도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부모님들 많은 또 생각이 스쳐 지나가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미래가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좋은 기량 발휘해서 우리 선수들의 바람대로 모두 이루어졌으면 모두가 한마음 한뜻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각오가. 자, 이번에는요. 자, 꿈! 역대 최다 홀드, 목표 오 년 연속 트리플 크라운, 프랜차이즈 스타 영구 결번, 부상 없이 선수 생활 길게 하기, 그리고 문학 야구장에서 홈런 쳐보기라고 적어주셨어요. 누구시죠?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중심이 돼서 국가대표까지 되기. 네, 앞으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유격수 최초 영구 결번이라고 적어줬어요. 투수 부문 골든글러브 최다 수상자. 아, 멋있습니다. 우리 프랜차이즈 스타가 되고 싶다, 홈런 상을 받고 싶다, 그리고 유니폼을 오랫동안 입을 것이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부모님, 가족의 자랑이 될 것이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메이저리그 스타라고 적어주셨어요. 자, 첫 번째, 나의 목표는 다치지 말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어딜 가서 부모님이 날 자랑스럽게 어, 자랑하실 수 있을 만큼 유명한 야구 선수가 돼서 뿌듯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자, 부상 없이 야구하기, 주변 사람들 챙길 수 있는 삶 살기, 오 년 연속 십 승 달성, 모범적인 선수가 되고 싶고 삼 년 안에 골든글러브를 받을 것이며 에프에이 초대박을 터뜨리고 멋지게 살기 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목표, 빨리 나아서 안 다치고 야구를 오래 하는 것이라고 적어주셨어요.
다 공통점을 봤는데 다 부모님 자랑이 되더라고요. 일단 목표가 하도 많은데 첫 번째로 일단 에스케이 마무리 자리 뺏는 거고 사십 세이브 하는 겁니다.
목표는 항상 크게 잡으라고 항상 모두 말씀하셔서 네, 목표 크게 잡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또 왔으니까 새롭게 목표 다시 크게 잡아봤습니다.
앞으로 거연이가 팬들을 생각하는 그런 야구 선수, 그러려면은 끝내기를 좀 많이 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좀 많이 떨리는데 제 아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진짜로 이제 첫 사회생활 하는 거고 또 성실하게 또 인성이 좋은 선수, 또 팀에 잘 녹아내리는 모나지 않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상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다치지 말고 부상 없이 어, 좋아하는 운동 꾸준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또 자기 관리 잘하는 그런 음, 훌륭한 선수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슴에 넘치는 감정이 헤아릴 수 없게 정말 깊고 어, 감사한 감개무량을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어, 저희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아파하지 말고 지금처럼 정말 본인들을 사랑하는 선수들이 돼주면 그게 바로 저희들 위해서 효도가 아닐까 싶고요. 다시는 부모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말고 부모들 때문에 너무 미안해하지 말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선수 당신들을 위해서 훨훨 날아가는 그런 날이 오기를 제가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 <laughs> 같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둘, 셋. 또 자랑스럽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많은 기대를 자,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